오늘은 삼성전자 본사에서 특별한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활기찬 기업 환경에서 장차가 기대되는 젊은 가수 오유진의 특별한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정기회의와 제품 출시 등 일상의 틀을 벗어나 이 밝은 재능이 고기술 환경에 다른 종류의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이번 회의의 목적에 대해선 다양한 추측이 돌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언급되는 추측은 삼성과 오유진 사이의 미래 광고 계약에 관한 논의를 위해 열렸다는 것입니다. 업계 내부에서 속삭여지는 소문이 맞다면 삼성은 이 젊은 가수에게 많은 신뢰를 보냈습니다. 회사는 그녀의 중년 고객층에 대한 영향력이 새로운 제품 홍보 프로젝트의 성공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협업이었지만 오유진은 외부인처럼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삼성으로부터 따뜻한 환영과 특별한 대우를 받았으며 이것은 그들이 그녀의 재능에 대해 보이는 존중의 증거였습니다. 회사의 이재용 회장이 직접 그녀에게 큰 꽃다발을 선물했는데 이는 오유진뿐 아니라 전체 조직에 강한 인상을 남긴 대대적인 제스처였습니다. 사실 전문적인 분위기를 유지하는 것으로 알려진 삼성 직원들은 오유진을 회사의 새로운 공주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장난스런 별명은 삼성이 그녀에게 부여하는 중요성과 파트너십에 대한 높은 기대를 보여줍니다. 협업에 대한 이야기는 엄청나게 굴러가고 있으며 공식 정보는 곧 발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파트너십의 세부 사항을 밝히기 위해 열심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협업은 오유진과 삼성의 진보적인 여정에서 중요한 한 걸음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단지 제품 홍보 노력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오유진의 독특한 인상과 매력을 통해 젊은 청중들과 연결할 기회에 대해서도입니다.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큰 영향력을 가진 오유진은 단지 재능 있는 아티스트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롤 모델이며 젊은 세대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입니다. 그녀와 파트너십을 맺음으로써 기술 분야에서의 전망과 신뢰성으로 알려진 삼성은 오유진의 인기를 활용하여 고객에게 독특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이 협업을 통해 삼성은 단지 매출을 증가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시장과 소비자와 더 깊은 유대를 형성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더 개인적인 수준에서 연결하고 싶어하며 사랑받는 젊은 아티스트를 통해 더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요? 이 협업에 대한 공식 정보는 최대한 빨리 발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발표는 협업의 세부 사항을 밝히는 데 그치지 않고 오유진과 삼성의 여정에 희망이 가득한 새로운 장을 열 것입니다.